안녕하세요. 지온쌤 사주타로 이야기의 지온쌤입니다. 자, 오늘은 진해 원진 귀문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제 이번 달이 경진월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본인 사주 원국 지지에 해수가 있으신 분, 또는 대운 지지에 해수 대운이신 분들 다 해당이 되시겠죠. 이번 달은 아니지만 또 오는 정해월, 11월에도 이 상황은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때 원을 할 때 또 참고하셔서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그런 경진월뿐만이 아니라 이 영상은 진해 원진에 대한 이해를 하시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들으실 필요가 있으시기 때문에 내 사주 지지에 어쨌든 해수가 있다 이러면은 이제 한 들어놓으시면 좋죠. 예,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예, 월운 연운이랑 상관없습니다. 예. 자, 이 진해 원진 귀문은 사술 원진 귀문이랑은 또 다르죠. 예. 하지만 무슨 상황적인 일로 인해 일어나는 어떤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부정적인 발현이 좀 많을 수 있다는 점에서는 당연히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예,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것이 뭐겠어요? 이 습한 글자가 두 개 붙어 있어요. 나란히. 자, 이제 그 경진월 월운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습해서 생기는 문제는 대단히 많아요. 좋아할 때보다는. 우리 집 장마철에 컨디션 되게 안 좋잖아요. 우울하고 비 계속 내리고 이러면. 네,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되죠. 게다가 진토는 이제 굉장히 다루기 힘든 글자이기도 하고요. 그죠? 십천간의 입장에서 보면. 게다가 지금 또 목왕절이죠. 네, 봄이잖아요. 그러니까 해수가 있는데 진이 오는 거니까 해수가 진토한테 말립니다. 당연히 한마디로. 예. 그러니까 해수가 자기 역할을 못하는 거라고요. 예. 상황상의 포기, 그다음에 우울한 마음을 가득 담고 진토로 일어나는 일을 해결하기 위한 현실적인 선택지로서의 포기라고 해도 좋고, 진토가 하고 해수가 상징하는 그 십성에 따라서 생활 속에서 구체적인 발현은 좀 다르게 일어날 수 있겠죠. 어쨌든 이 원진 귀문이라는 거는 우울감, 그러니까 무력감, 좌절감, 정신적 스트레스, 짜증 폭발, 감정 기복, 이게 다 뭡니까? 굉장히 정신적인 거죠. 이런 거로 이제 특히 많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게 어떤 충형하고의 차이라고 할 수 있죠. 그건 좀 현실적인 부분에서 충형은 변화, 변동수, 이런 훅 들어오는 일 이런 거라면 진해 원진 귀문은 좀 감정적인 거일 수 있다. 정신적이고. 예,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한번 보려고 합니다.
뭐 우선 지지 형충파해나 원진 귀문도 마찬가지고요. 지지론을 볼 때 지장간에 있는 글자 꼭 봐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그리고 계절의 흐름, 그 다음에 한난, 조습 이렇게 같이 보시는 겁니다. 예, 그 전에 음양오행은 뭐 기본이겠죠. 자, 그러면 양의 수하고 양의 토가 만난 거고요. 그 다음에 계절로는 초겨울, 그죠? 해수가 초겨울, 그 다음에 진토 늦봄 되죠. 그리고 습습입니다. 예, 습한 기운의 두 글자가 만난 거고요. 그 다음에 한과 난, 그죠? 해수 초겨울이니까 한, 그 다음에 진토는 난이죠. 이렇게 먼저 보셔야 되고, 자, 다른 거는 문제가 사실 크게 될 게 없어 보이는데 역시 조습의 상황에서 습습이 된다는 것은 대단히 문제가 커질 수 있겠다. 뭐 어떤 문제일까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신적인 문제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뭐 상황의 지지부진함, 뭐 지연 이런 것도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 있겠다. 지금 이제 목이고 목왕절이기 때문에 해수가 또 진토에서는 12운성 묘지로 입묘가 됩니다. 네. 뭐 12운성 묘지가 되는 연이나 월이 좀 항상 힘들긴 해요. 전 일간 다 대입해서 12운성 못 외우시겠다 싶으면은 12운성 조견표 있죠. 그 보면은 본인 그죠? 일간이든 아니면 뭐 식신상관이든 뭐든 간에 해당되는 십성이 묘지가 돼 있는 뭐 연이나 달이나 그런 거는 좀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힘을 못 쓰는 거기 때문에 굉장한 무력감이나 우울감 이런 것도 이제 아무것도 손도 못 대겠다 이런 느낌이 있죠. 그런 느낌으로 해당 십성이 발현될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러니까는 해수가 일간별로 어떤 십성이 되는지 대입해서 우리 생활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면 좀 쉽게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으시겠다. 예. 자, 그럼 다시 지지로 넘어가서 자, 각 해수 속에 있는 지장간과 계절의 흐름, 지향하는 방향, 그리고 진토도 지장간과 계절의 지향점을 각각 보면은요. 해수 속에는 무, 갑, 임이 있죠. 지향점은 갑목이 되겠고요. 네, 그죠? 해묘미 목의 운동의 생지죠. 예, 시작을 알리는 예, 그런 이제 글자고, 그리고 신유술에서 넘어온 초겨울이니까 당연히 이 해수 속에 있는 무토는 술토의 에너지를 품고 있겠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지금 현재 그 발현된 겉모습은 양의 수니까 뭐 천간을 올리면 임수가 되죠. 그 다음에 진토 인묘진 봄을 마무리하는 토로, 예, 진토는요, 예, 토로 목의 기운을 가득 담고 있는 토 오행이면서 신자진 수운동의 고지가 되니까 수의 창고가 되는 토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이 두 글자가 왜 사이가 안 좋겠느냐 이겁니다. 예.
그쵸? 항상 두 글자, 뭐 천간도 마찬가지지만 사이가 좋을 것 같은지 안 좋을 것 같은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안 좋을 것 같으면 그 이유를 우리가 생각해보는 겁니다. 예. 자, 해수는 생지로 수생목을 해서 목의 운동, 즉 갑목을 장생시키기 위한 목적이 있죠. 그래서 진토는 신자진 수운동의 창고잖아요. 그러니까 해수는 수를 움직이는 성향이 있고 진토는 수를 잡아 가두는 성향이 있는 거죠. 예, 이게 핵심입니다. 여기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는 임수가 진토에서 12운성 묘지이기도 하지만 진토의 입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해수를 잡아 가둔다고요. 진토가. 이렇게 해서 생기는 생활 속의 문제를 유추해서 모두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수를 움직여서 해묘미 목국으로 가려는 해수를 수에 난 창고에 나는 무조건 이걸 저장하고 잡아 가둬야 된다는 진토가 해수를 잡아 가둬버리는 거니까, 예, 그걸로 인해서 발생하는 생활 속에 있는 문제를 생각해 보는 거고요. 야, 그럼 여기서 습습으로 생기는 문제니까 본인 천간 지지에 이 건조한 기운으로 돼 있으신 분들은 진해 원진 귀문의 영향을 많이 받겠어요? 좀 덜 받겠어요? 영향력이 당연히 적겠죠? 예, 그냥 별일 없이 넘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clears throat> 뭐 건조한 글자라고 하면 천간의 무토, 병화, 갑목, 뭐 지지, 미토, 술토, 유금 이런 거 되겠지. 자, 그럼 반대로 안 그래도 습습이 만나서 생기는 문제인데 천간 지지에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글자가 없는 습한 사주는 상대적으로 진해 원진 귀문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봐야겠죠. 예. 이게 핵심입니다. 예. 자, 그래도 올해 을사년이죠. 화기운이 강한 한 해라서 진해 원진 영향이 전 일간 상관없이 전체적으로 좀 덜하겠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자, 그러면은 일간별로 들어가서 십성에 대비해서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목일간에게 해수는 인성이 되고 진토는 재성이 되죠. 갑을목일간입니다. 예, 육친으로 대입을 해보면 아버지 때문에 엄마가 힘들어지는 경우 뭐 가장 간단하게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뭐 아버지가 어떤 문제를 일으켜서 엄마가 그걸 해결해야 돼서 굉장히 힘들어 하신다든지, 아니면 아버지 때문에 엄마가 스트레스를 무지하게 받으셔서 몸이 아프시거나 뭐 심기가 불편하신다든지 그런 것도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걸 해결하려고 어머니가 내 사주에 있는 조한 기운의 십성을 가져다 쓴다고 가정을 했을 때 목극토 하니까요. 즉 나의 형제들을 좀 이용을 해서, 즉 어머니 입장에서는 다른 자식들이 되겠죠. 좀 뭐 방패사 박이로 삼아서 자기 쉴드로 좀 치신다든지, 뭐 보호를 좀 받으려고 하신다든지, 뭐 그죠? 자식들한테 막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니네 아버지가 있잖아 막 이러면서 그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지.
자, 그러면 또 다른 상황을 예로 한번 들어보면 그 인성이니까 문서나 계약, 뭐 계약서 이런 것도 관련이 되잖아요. 그죠? 공문서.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아파트 청약 같은 데 당첨이 됐어요. 운 좋게. 근데 돈 문제 때문에 뭐 그걸 포기를 하고 넘겨야 된다든지, 이 좋은 기회를. 뭐 돈 벌 수 있는 기회인데, 아니면은 뭐가 공부를 더 하고 싶은데 뭐 아버지의 건강상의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현실적으로 등록금 낼 돈이 없어서 포기하고 취업을 해야 된다든지 이렇게 발현이 된다는 겁니다. 뭐 그냥 생각해봐도 상황이 좀 우울하지 않나요? 예. 우울감이 없을 수가 있나? 진토 때문에 해수로 발현되는 십성에 해당되는 것들이 어쨌든 뭐 부정적인 영향을 받는 거죠. 다 이렇게 되면. 자, 그럼 병정화 일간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네, 병정화 일간에게는 해수는 관성이 되고 진토는 식상이 되죠. 자, 그럼 자식 문제 되겠죠. 여명들한테는. 그러면은 자식 문제 때문에 남편이랑 좀 트러블 같은 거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뭐 예를 들면은 너무 이제 자식 위주로 움직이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해서 남편에게 이제 너무 소홀히 돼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생기는 남편의 뭐 정신적인 뭐 불만이라든지 뭐 우울감 같은 것도 되겠고, 그로 인한 뭐 부부 갈등수 이런 것도 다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또는 자녀 문제 때문에 뭐 회사에 휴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든지, 뭐 부득이하게 회사를 그만두고 육아의 세계로 들어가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것도 유추해 볼 수 있겠죠. 남명들 같은 경우는 또 이제 그죠? 예, 관성이 또 자식이 되니까 애가 아파서 잠깐 처가에 장모님 속에 맡겨야 된다든지, 그죠? 식상이 또 진토가 식상이니까, 예, 처가가 되죠. 뭐 장인 장모. 자, 또 <clears throat> 이번, 그러면 또 식상이 육친으로 대입해서는 그렇지만, 우리 또 다른 또 십성의 발현으로 대입을 해보면은, 이번 달에도 말을 굉장히 거침없이 안 가리고 해서 회사에 하극상을 한다든지, 그죠? 회사 생활하는데 좀 불편해진다든지, 뭐 윗사람하고 또는 내 입지나 평판이 안 좋아져가지고 뭐 시말서 같은 걸 쓰고 자숙해야 되는 일이 발생한다든지, 그런 식으로도 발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죠? 조한 기운으로 올라와 있는데 사주 안에 있는 글자들을 갖다 쓸 수 있겠지. 그러면은 직장 동료나 이런 사람들한테 막 어필을 한다든지 좀 도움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해서 그렇게 한다든지, 내 적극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럴 수 있겠죠. 또는 그 윗사람의 더 윗사람이죠. 그리고 뭐 내가 과장님한테 하극상을 했다 치면 그 위에 뭐 이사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사님한테 이게 좀 잘 얘기를 해서 그런 뭐 이사님의 개입으로 이 상황을 좀 일단락시키고 도움받아서 잘 넘어간다든지 뭐 이런 것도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딱히 이 진해 원진 귀문은요, 뭐 사주 구성에 따라 작용력이 덜하고 더하고의 차이지 솔직히 말씀드리면 좋게 발현될 수 있는 건 별로 없습니다. 예. 충은 좋게도 되잖아요. 그죠? 충형합, 형은 아니겠지만 뭐 충합 같은 경우는 긍정적인 작용, 부정적인 작용을 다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원진 귀문은 좀 그렇진 않아요. 어떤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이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겠다. 일단은 해수에 해당되는 십성이라든지 그런 걸 잘 못 쓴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해수에 대한 십성이 일단 무력해진다 이렇게 보시고 좀 이해를 하시고 전체적인 발현의 상황을 유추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기토 일간으로 넘어갈게요. 이 무기토 일간에게는 해수가 재성이 되고요. 진토는 비겁이 되죠. 그건 뭐 가장 육친으로 들어가 보면 형제들 문제 때문에 돈 나갈 일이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친구랑 동업해서 일을 벌린 뭐 그런 것 때문에 돈 문제가 발생한다든지 뭐 그로 인해서 근심 걱정 우울감 이런 걸 다 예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또는 뭐 여자 문제로 보면 남명들 같은 경우는 예, 그죠? 경쟁자한테 뭐 좋아하는 여자를 좀 뺏긴다든지 그쪽으로 눈이 헷가닥 돌아가서 지금 제가 만난 여자가 뭐 아니면 와이프도 되겠죠. 결혼하신 분들은 나 몰래 좀 딴짓을 하거나 해수가 딸려가는 거니까요. 그죠? 그러면은 진토 비겁한테 부정적으로 이제 그렇게 발현이 될 수 있겠죠. 네, 어떤 새롭게 만난 뭐 인연이라고 치면 그 여자분이 둘 사이에서 뭐 두 남자 사이에서 고민을 하고 있었다면 이번 달에는 나 말고 그쪽, 그죠? 나의 경쟁자 쪽으로 가는 형국이니까 뭐 그런 내가 좀 공들이고 있던 여자하고 관계나 연락이 끊기거나 뭐 그렇게도 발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다른 쪽으로 선택해서 간다는, 딸려간다는 뜻도 되니까요. 그죠? 그러면 또 이제 회사 쪽에서 생각해보면 회사에서 뭐 어떤 프로젝트 성과나 나의 업무한 결과나 이런 게 다른 동료들 쪽의 공이나 성과인 것처럼 넘어간다든지 좀 내가 억울하게 내가 한 거를 팀이나 동료들을 위해서 좀 희생하고 묻혀야 되는 그런 상황도 생길 수 있겠죠. 뭐 기타 등등 친구한테 아니면 형제한테 돈을 빌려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거나 좀 간단하게 보면 이런 것도 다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예, 참고하시고 아시겠죠? 예. 이렇게 대입해서 이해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으세요. 뭐 진해, 원진, 귀문, 원진이니까 뭐 원수가 되고 뭐 귀문 관살이니까 귀신이 들어온 통로고 이런 거는 우리 생각하지 말자고요. 그런 용어가 주는 좀 어색함이라 그래야 되나? 좀 무서운, 섬찟한 그런 거는 다 빼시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럼 경신금 일간으로 넘어갈게요. 경신금 일간에게 해수는 식상이 되고 진토는 인성이 되죠. 자, 뭐 공문서나 뭐 국가기관에서 세금 폭탄 같은 거를 맞거나 뭐 생각지도 못한 뭐 고지서 같은 게 날라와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포기하고 뭐 관을 쓰러 가야 된다든지. 이게 뭡니까? 병정화 쓰는 거니까 회사에 취업해서 돈 벌어서 갚아야 된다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하고 싶은 일을 잠시 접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은 지금 당장에 돈이 안 되는 일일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접고 포기를 하고 빨리 회사 들어가서 월급 받아야 된다든지 이런 것도 되겠죠. 아니면 뭐 내가 아이를 직접 케어할 수 있는 없는 상황이다. 예, 돈 벌러 다녀야 되고 그래서 어머니한테 애를 맡겨놔야 된다든지 이런 것도 되겠죠. 자, 또는 그 식상이 입묘가 어쨌든 되는 거잖아요. 이 특히나 그 경신금 일간한테는 그죠? 예, 해수 식상 입묘가 되는 거니까 굉장히 좀 무력감이나 의욕상실 이런 거 생길 수 있어요. 예, 업무 능률도 안 오르고 뭐 해봤자 성과도 되게 미미해 보인다 이거야. 그리고 막 그러니까 아우 이럴 때는 그냥 공부나 해야겠다 이렇게도 발현이 될 수 있겠죠. 예, 진토에 딸려가는 거니까. 아니면 뭐 어머니 때문에 돈 벌어서 갚아야 될 일이 생긴다든지 이런 것도 예, 유추해 볼 수 있겠죠. 네, 특히나 경신금일간은 식상이 입묘가 또 인성이 진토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짜증스럽거나 우울감 같은 게 다른 일간들에 비해서 더 심할 수 있어요. 예. 특히 천간지지에 막 습한 글자로 쫙 깔려 있으시면 뭐 우울증, 정신적인 불안 뭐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런 것 때문에 술이나 이런 것도 좀 많이 좀 마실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예. 아, 막 그냥 막 미칠 것 같은 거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건강적인 부분도 좀 같이 조심하셔야 되고 식상이 입묘가 된다니까 뭐 컨디션이 좋을 리가 없지. 예. 그러니까는 좀 건강, 정신적인 거와 뭐 멘탈 관리 더불어서 건강 관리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운동 같은 거 많이 하시면 좋아요. 꼭 뭐 땀 흘리는 그런 운동 아니더라도 그런 거 하시면 제일 좋은데 뭐 밖에 나가서 햇빛 쬐는 거 있죠. 요즘 날씨 좋으니까 일광욕 하시면서 좀 볕 좋은 날 나가서 산책하고 밝을 때 앉아서 좀 뭐 벤치 같은 데 앉아서 명상을 하신다든지 좀 심호흡도 한번 하시고 이렇게 좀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셔야 된단 말입니다. 특히 경신금일간. 작년 갑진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요. 혹시 그 경신금일간 이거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작년 갑진년이 좀 힘드셨다 이런 분들은 지지 해수가 있으신 분들 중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경신금 일간 중에 특히 뭐 진해 원진 걸릴 때는 무조건 힘들 수 있다는 걸 참고해서 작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토를 했을 때 내가 힘들었는지 안 힘들었는지 생각해 보시면 이 진해 원진이 내 사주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조금 이해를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왜냐하면 다른 일간들보다 경신금 일간이 좀 더 힘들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네. 그죠? 왜냐하면 진토에 또 자기가 일간인 내가, 예, 입묘되잖아. 경신금 일간은. 더 힘들 수밖에 없지. 다른 일간들에 의해서 진해 원진 귀문이. 예. 예, 좀 조심하시고요. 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임계수 일간. 해수가 비겁이 되고 진토가 관성이 되죠. 이거는 회사 일 때문에 힘들어지는 거죠. 한마디로. 예. 자, 내 고집, 내 자존심, 내 존재감 다 버리고 나 죽었다 생각하고 회사 일에 파묻혀서 회사에서 시키는 거 하느라 정신없이 다 지나갈 수 있다. 그럴 수 있는 한 달이다. 이렇게도 간단히 생각해 볼 수 있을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굉장히 고단하고 힘들 수 있겠죠. 예. 그러면 뭐 특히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 뭐 번아웃이나 공황장애 이런 거 있죠. 뭐 심하면 그런 것도 진짜 뭐 일이 끝이 없으니까. 예, 이놈의 회사 돌겠네 진짜 뭐 이런 거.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뭐 야근 같은 게 많이 발생하는 상황도 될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나한테 끊임없이 책임감 같은 걸 요구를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럼 뭐 당연히 스트레스 받겠죠. 그죠? 예. 이런 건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는 왜냐하면 또 이럴 때 내 기운이 커진단 말이에요. 임계수 일간 같은 경우는. 근데 내 자존심 다 죽이고 회사에 맞춰줘야 되는 상황이니까 더 힘들 수 있죠. 어떻게 보면. 뭐 자존심 죽이고 해야 되는 거 다 해당이 되겠죠. 자식 문제 때문에 뭐 해야 할, 뭐 내가 굽히고 나가야 될 일이 생긴다든지 어디 가서 아시안 소리 안 하는 성격인데 자식 문제 때문에 뭐 그렇잖아. 자식이 어디 가서 사고 치고 와가지고 <coughs> 합의해야 된다든지 그러면은 그쪽 뭐 반대쪽 뭐 부모한테 굽신굽신 뭐 선생님한테 굽신굽신 부탁해야 될 일이 생긴다든지 이런 것도 되겠죠. 예. 네, 그런 겁니다. 뭐 그리고 여명들 같은 경우는 남자 문제 때문에 좀 트러블이 생길 수 있다든지, 뭐 예를 들면 한 남자를 같이 친구랑 둘이 경쟁 구도로 좋아한다든지, 남자 문제 놓고 좀 뭐 약간 경쟁 대립관계, 자존심 싸움 그런 것도 될 수 있고요. 아니면 회사 일이라고 예를 들면은 임계수는 회사 일 쪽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이렇게 되면. 예, 서로 해야 되는 업무 포션이나 네가 많이 했니? 왜 내가 많이 했니? 왜 나만 다 해야 돼요? 막 일이 너무 많고 이렇게 되면은 그런 걸로 사람들이 굉장히 민감해질 수 있잖아요. 얼마나 뭐 분량으로 나눠서 하는지 이런 거 때문에 서로 좀 덜 하려고 한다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왜 제가 다 해야 되죠? 뭐 서로 힘들어지니까 좀 트러블이나 인간관계나 그런 쪽에 감정적인 트러블이나 스트레스 같은 거 좀 발생할 수 있겠죠. 예, 이런 거를 좀 조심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운에서 오는 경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그죠? 해수가 있는데 진토가 오는 경우죠. 이제 또 경진월이니까. 근데 참고로 원국에 진해 원진이 걸려 있으신 분들은 붙어 있을 때만 해당이 됩니다. 그 해당 십성간의 문제를 잘 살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로 해수가 진토에 해당하는 십성 때문에 좀 힘들어지거나 뭐 희생하고 포기해야 되는 일들이 생긴다, 이렇게 쉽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또 일시에 진해 원진이 뭐 걸려있다 이러면은 배우자 때문에 내가 좀 개인적인 부분에 대한 걸 희생을 해야 된다든지, 뭐 하고 싶은 일을 못 한다든지, 또는 배우자와 자식 문제 사이의 갈등 때문에 내 힘들어진다든지, 아니면 1월에 걸려 있으신 분들은 배우자랑 내 직장 문제 사이에 어떤 갈등 상황이 발생한다든지, 뭐 하나를 포기하고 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또 궁성에 대입해서 이미 원국에 있으신 분들은 내가 왜 이런 문제, 항상 이런 문제 때문에 좀 힘들고 우울한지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실만 하겠다 이겁니다. 예. 자, 오늘은 진해 원진 귀문에 대한 그 작용 각 일간별 십성으로 대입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 가져봤고요. 자, 일단 해수가 있으신 분들은 진년이나 뭐 진월, 진대운 다 되겠죠. 그 해당 십성 관련해서는 조금 해당이나 우울감 같은 거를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거 좀 참고하시고 자기 사주에 한번 대입해서 생각해 보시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큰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온쌤이었고요. 예, 다음에 저는 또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